저도 반갑습니다. 간만에 폴가이즈 왜 가지고 왔냐? 무려 6월 21일부로 전격 무료화 공짜로 풀립니다. 이것도 사전 예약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사람들이 많이 참여할수록 보상이 또 커지더라고요. 게임 내용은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60명 중에 그냥 최후의 1인이 되면 돼. 가봅시다. 야, 옷도 예전에 제가 입혀놨던, 예, 그대로네요. 야, 이거 근데 안 해봤던 맵도 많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좀 집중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맵 좀 잘 보자. 한번 잘 훑어봐야 돼. 아, 뭐 그렇게 어렵게 보이진 않은데? 어떻게 단순해 보이는데요? 이건 근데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는 게 앞에 사람 하는 거 보고 따라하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1표시 안 해도 되고, 대충 키 까먹었는데 잡고 잡아채기 요런 것만 잘 기억하면 돼. 뒤에서 슬며시, 앞에서 몸빵 때리고 난 뒤에서 슬며시 이렇게 가져오면 되고요. 오케이. 야, 여기서 터지잖아? 그럼 한참 돌아와야 돼. 아프다. 자, 여기서 대기했다가, 자, 번지! 자, 야, 오케이! 너무 잘 통과했고. 이건 또 뭐야? 여기 사람들 계속 다시 시작하는데? 요게 좀 어렵겠다. 간다? 포잉? 아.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뭔가 걸린 것 같은데, 나? 지금 느낌 온다? 포잉? 멈추지 말고 포잉? 포잉? 포잉! 나이스! 아, 옛날 실력 나오네요. 여기야, 이거 밟고 지나가면 되는 거야. 초록색. 아, 초록색 가면 안 되는구나. 야, 잠깐만. 38명 중에 지금, 야, 32등. 야, 거의 다 왔어. 야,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가자. 아, 조금만 더 가자. 아야! 4명! 자리 3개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허무하게? 자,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38명 안에 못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죽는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자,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질어질 장애물 코스. 예, 본게임이다. 지금부터 본게임 갑니다. 너무 제가 좀 여유를 부렸죠? 좀 뛰어가 줄게요, 이번에. 아, 빙글빙글판. 야, 이걸 저번에 했던 거야, 나. 내가 해봤어. 끝났네. 와, 너무 쉽고. 요렇게 가져왔다가, 예, 날려파죠. 야, 이거 최소 이거 top 10 안에 든다. 요렇게 살짝 피해줬다가 공이 올 것 같으면 옆으로 싹 피해주고. 와, 컨트롤 지렸다. 아, 너무 스름스름한데? 괜히 지나간 사람 요렇게 한번씩 잡아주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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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로 싹 붙어가지고, 가주죠. 어디 잡아서 뒤로 살짝 끌어주고. <laughs> 자, 통과! 예! 아주 편안하게, 아주 스름스름하게. top 10 안에 못 들었지만 그래도 20명 안에 들었어요. 야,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예, 볼일 다 보셨으면 내려가시고. 예. 야, 이게 또 익숙했던 맵 나오니까 바로 그냥 통과잖아. 제발 익숙한 거 나와라, 제발. 이거 뭐야? 점프로 구멍을 통과해 점수 획득. 와, 이런 거 근데 좀 어려운데? 이거 타이밍 맞춰서 구멍 통과 잘해야 되네. 이거 초반에 너무 빨리 가잖아? 안 돼. 오히려 구멍에 껴. 말을 그래 해놓고 빨리 가자. 원래 사람이라는 게 딱 구멍을 정해놓고요, 바로 통과 이렇게 하는 거죠. 뭐야. 야, 주먹 저기 날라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야, 누가 날 밀었어!
와, 엉덩이로 바로 밀어버리네 그냥. 아, 이거 지금 좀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오케이, 근데 나왔고요. 여기서 밀리면 안 돼. 요요요요요, 이거 그냥 일로 가도 되는 건가? 야, 이게 더 꿀이네. 야, 가운데 저 아! 오야, 통과했다. 나이스! 뭐야 이거? 야, 뭐야? 아니 왜 처음부터 다시 돌아왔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뭐지? 여러분들 저 어떻게 하면 돼요? 글로 들어가는 거 맞아요? 일로 들어가면 돼요? 아니 <laughs> 야, 잠깐, 내가 뭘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이걸 무조건 통과해야 되나 봐. 와, 나도 통과했어. 아, 이거 뭐야? 이것만 통과하면 그냥 끝이네. 자, 보시다시피 아주 편안하게 성공했습니다. 24명 안에 들었어요. 지금부터가 진짜 좀 박터지는, 예, 박터지는 경기야. 뭐냐? 점프와 다이빙으로 후프를 통과하라고? 이것도 처음 보는 거야 나. 아, 잘해야 되겠다. 잠깐만, 지금 우리 팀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근데 일로 가면 되는 건가? 어디로 가야 돼? 잡고 올라가. 일단 후프 통과. 저 후프 있다. 이런 거 통과하면 돼? 아, 야! 야! 그 내가 통과하려고 그랬는데. 아, 저 치사한 놈, 자, 엉덩이를 밀었어. 금색 후프를 통과해야 되는 건가? 자, 달려가다가 아니, 야! 진짜. 아, 겁나 아깝네 이거 씨. 올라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정도는 통과할 수 있잖아. What? 아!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석으로 해야 돼. 정석으로. 딱 가고 요런 데 가야 금색 후프를 통과할 수가 있어요. 딱 대기해. 금색 후프 어디 있어? 또. 금색 후프. 아, 저쪽 구석탱이에 있냐. 아, 한 번은 기회 와줘야 되는데? 야, 큰일 났다. 자, 다음 후프. 가운데. 가운데 와주나요? 금색 가운데 와주나? 어! 왔다, 왔다. 내 거야! 우와! 통과! 마지막에 들어갔습니다. 어? 이렇게 쉬운 걸 통과 못 하신다고요? 패배자들. 예, 떨어지시고. 멋졌습니다. 와, 나 진짜 최후의 한 방을 노렸어. 보자. 날아오는 과일을 피하고 컨베이어 벨트를 돌파해서 결승선에 도달. 와, 이런 것도 좀 빡센데. 제가 좀 약간 못하는 장르입니다, 이거. 순발력 8명 뽑는 거네. 가자. 내가 초반에 좀 떼어줘야 돼. 미끄러져주고. 지금 수박 날라오잖아? 아, 봐. 나 이런다니까. 이 게임을 못해요. 이런 류를. 아, 운빨 만게임 아니야, 이거? 아, 아니네요. 죄송하고요. 아, 아팠어. 조금 아팠어. 오, 야, 내 앞으로 과일이 안 오는데? 이 정도만 띄워주면 이거 각인데요? 자, 타이밍 맞췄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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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나 8명 들어간 줄도 몰랐어.
이거 한번 튀기면 그냥 끝이네요. 제대로 한번 도전해보자. 나 이제 자신감 생겼어. 얘 생각보다 비벼볼만 해. 자, 중세 장애물 코스. 와, 저 도끼 달바라 살벌하다. 이거 예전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요런 거는 조금 익숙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앞에서 또 사람들 기다려주는, 예, 그런 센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 도끼날 이거 맞으면 바보예요 사실. 기다렸다가 지나가고, 기다렸다가 지나가고, 기다렸다가 지나가고, 뭐 기다렸다 지나가면 뭐 이거 맞을 이유가 없잖아요. 요것도 딱 보고 꼬깔 오잖아? 그럼 살짝 피. 야! 요거는 딱 대기하세요 여러분들. 가지 마세요. 가지 말다가 요럴 때 가줘. 요럴 때 가주고 기다렸다가 지금이야! 오케이, 너무 잘하고. 가운데 이거 타면 되나? 자, 이거 딱 타주고요. 올라가주고. 이러면 끝이잖아. <laughs> 요 완전 여유 있다 이번엔. 핫도그 같이 가. 아, 나랑 같이 가자. 이보게 잘했다네. 우리 지금 가도 30도 아니야. 축하해 축하해. <laughs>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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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살짝 밀 수 있을까? 야, 잠깐만, 나 땡기지 마. 야, 잠깐 땡기지 마. 야, 놔! 놔! 야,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같이 밀어. 통과 못하게. 아, 일단 어쨌든 통과를 했네. 야, 이제 막 첫 라운드는 무조건 통과야 나는. 아, 또 날라오는 과일이야. 아, 왜 세미파이널에서 항상 이 맵이 걸리는 거야? 이거 무슨 운명인가? 그 운명 내가 개척하겠어. 겁나 멋있고. 방금 대사 진짜 멋있었다. 간다. 이거 떨어지면 끝입니다. 8명이에요. 오케이. 자, 한번 돌리면서 이게 사이드로 가는 게 약간 요령인 것 같거든? 사람들이 좀 사이드로 많이 가. 잡아줘야 돼. 잘하면 통과 되겠는데? 이거 되겠는데? 이대로만 가면 되겠는데? 부딪히지만 않으면 되는데? 다 왔어! 야, 그냥 결승전 간다! 결승전 간다! 오케이! 결승입니다. 결승입니다. 파이널! 1등 한번 해보자. 야, 이게 맵발이 좀 중요하다. 맵발이. 아, 제발 좀 익숙한 맵이었으면 좋겠다. 뭔지? 이거 약간 그거네. 장애물 피하면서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저 대사 못 칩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한번 빠지면 끝이야, 그냥. 한번 빠지면 끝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고. 지금 건너가야 되나? 야, 망했다. 아닌가? 안 망했어. <laughs> 일로 왔다가 여기 있어. 여기 있다가 지금 건너가야 될 듯? 오케이, 건너가줬고. 누군가가 먼저 떨어지는 게 중요하잖아, 이거. 야, 똑같은 장애물 반복이면 이거 뭐 떨어질래 떨어질 수가 없는데? 너무 쉽잖아. 그리고 있다가 한 번 더 버텼다가 한 번만 더 버텼다가 이때 넘어가면 되잖아. 오케이, 너무 쉽잖아. 패턴 파악 완료. 안 끝날 것 같은데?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여기 와주고. 하나 둘 셋. 지금 가주고. 하나 둘. 지금 아니야. 지금이야. 아, 진짜.